다 같이 621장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66편 8절에서 20절입니다. 시편 66편 8절에서 20절 되겠습니다. 구약 847페이지입니다. 시편 66편 8절로 20절 말씀입니다. 구약 847페이지 되게 됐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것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교회는 이제 재난과 위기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초대교회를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 역사가들은 AD 100년대부터 500년까지를 교부시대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기에 교회는 박해의 그늘 아래 살아야 했습니다. 당시 교회는 사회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을 하면은 많은 위험이 따르는 시대였습니다. 조롱과 차별만이 아니라 죽음의 가능성도 늘 존재했고요. 그래서 로마의 황제들은 사회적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누명을 씌워서 일부러 핍박하기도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교회가 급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타락한 세속 권력으로부터 핍박이 있었지만 그것이 오히려 교회를 교회답게 했고 성도를 성도답게 했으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삶으로 나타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을 예배에 초청해서 교회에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과는 다른 믿음, 인내, 사랑으로 복음을 삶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고난의 때일수록 교회는 교회다워지는 모습이 있어야 되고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된 공동체가 되도록 복음에 합당한 시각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성도가 성도다울 수 있도록요. 속히 고통 속에 있는 사회가 일상을 회복하도록 우리가 함께 인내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적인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삶에서 한 번씩 봐오셨다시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10절에서 12절 상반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서 큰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그 백성을 시험하시고 은처럼 단련하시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교만하고 타락해서 사탄이 만들어 놓은 죄의 그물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그 그물을 치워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그물에 걸리도록 허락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런 이유는 바로 더욱 온전한 구원, 더욱더 온전한 자유, 더욱더 온전한 신앙과 더욱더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단련시키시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을 기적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으로만 안다면 우리는 이제 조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씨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수없이 마주칩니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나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남아있다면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를 버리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도 하지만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단련하시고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련하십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단련을 통해 빚어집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한 것과 같이 은을 단련한 것과 같이 이렇게 말한 것처럼요. 은을 강조한 것은 이제 세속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영적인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은을 강조하신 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은을 단련하는 모든 과정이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매우 섬세한 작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을 단련하실 때 더 강하게 붙잡고 돌보십니다. 은은 인간의 영혼을 상징합니다. 영혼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는 과정은 매우 세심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하시는 것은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라 우리를 돌보심이고 더욱더 굳게 붙잡으시기 위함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두 번째로 은을 단련하는 일은 거울처럼 이제 재련사의 모습이 비칠 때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단련하시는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보일 때까지입니다. 모든 불순물을 제거해서 재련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날 때까지 단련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갈 때까지입니다. 그 기간은. 그러므로 이 땅에서의 삶은 어쩌면 끝없는 단련과 재련입니다. 끊임없는 시험의 삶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때까지 계속 단련하십니다. 신기한 것은 그 시험이 계속 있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시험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그 시험을 너무나 가뿐히 이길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시험을 통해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이기는 모습도 넘어지는 모습도 그 우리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지만 또 그대로 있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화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단련하십니다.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목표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하였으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우리에게 연단을 견뎌낼 이유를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자식과 같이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가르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연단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겪는 모든 연단이 당시에는 괴로움이겠지만, 괴로움으로 보이겠지만 그 연단은 결국 보자면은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이 본문에서 12절 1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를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바란 것이요 내 환난의 때에 내 입이 말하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서원한 바를 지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고통이 찾아오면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그리고 단련을 통해서 서원을 지키는 삶, 또 풍성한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더욱더 귀 기울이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시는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단련의 과정을 통해서 고통받는 영혼은, 고난받는 영혼은 하나님께 더욱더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된다는 거죠. 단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지키고 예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풍성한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풍성함은 문제가 없는 삶이 아닙니다. 고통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문제와 고통 속에서 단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더 순수하고 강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시험이 없었을 때와 비교도 할 수 없는 풍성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된다는 거죠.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영혼으로 우리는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단련에도 무너지지 않고 어떠한 고통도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어서 풍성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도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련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기에 단련하고 채찍질 하십니다. 사랑하시기에 그물에 걸리게 하십니다. 등에 짐을 지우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에 지나가게 하시고 불과 물 가운데로 지나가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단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고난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성숙한 신앙으로 변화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신앙이 되게 합니다. 고난과 시험 가운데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시작이 주님으로 시작하게 하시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앞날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나선 이후에 어쩌면 우리에게 고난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며칠 후에, 아니면 1년 후에 닥칠 수도 있습니다. 주님, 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고난의 시험 가운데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것으로 낙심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고난 가운데, 그 단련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은혜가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고난을 반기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수하고 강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며 그러한 삶을 즐기는, 그러한 풍성한 삶을 즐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